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laughs> 오늘은 새로운 아이들과 저의 식물 근황들 좀 보여드리고 할게요. 어, 요즘 들어서 제가 새로운 토분을 하나 팠는데요. 토은이라는 토분이고요. 이거는 baby ring pot이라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이 콩분보다는 조금 크기가 조금 더 커요. 그래서 다육이들 심어주기에 좋은 사이즈의 작은 팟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인터넷에서 보고 너, 인터넷에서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어른어른 거렸던 애가 있는데 걔가 이 방울복랑금이에요. 제가 다육이를 안 좋아한다고 했던 거는 <laughs> 제가 다육이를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다육이가 저희 집을 안 좋아해요. <laughs> 다육이가 직광에서 키우면 제일 예쁜 거 아시잖아요. 근데 저희 집이 아파트고 그러다 보니까 베란다 거리에다가 내놓고 키우면 제일 예쁜 아이들인데 이렇게 예쁜 토분에다 심어가지고 안에서 키우고 싶은데 내놨다가 들였다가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게 조금 귀찮긴 하지만 그만큼 또 예쁘니깐요. 방울복랑금, 이 노란색, 연녹색이 같이 있어서 아주 귀여운 아이 중에 하나랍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그 <laughs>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을 좀 여기다가 심어봤는데요. 얘는 루비틴트라는 다육이에요. 얘가 좀 다른 일반 그 을려심이라는 다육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조금 다른 점은 을려심보다 얘가 나중에 여름이 되면은 빨간색이 더 빨갛게 안쪽까지 다 물든다고 해요. 그래서 얘 이름은 루비틴트라는 아주 귀여운 다육이도 데리고 왔고요. 이렇게 지금 토은에다가 어, 심어준 아이들도 있고요. 제가 어, 만들어 놨던 <laughs> 정글시아와 그 블리스볼의 그 콜라보로 만들어진 콩분에 심겨진 청솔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약간 나무같이 생겼죠. 그래서 제가 다육이를 이렇게 다, 미니어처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다육이도 이렇게 키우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다육이까지 손을 대면 아주 끝도 없을 것 같기는 하지만 <laughs> 귀여우면 또 어떡해요. 키워야죠. 약간 노란빛이 도는 청솔이라는 다육이입니다. 진짜 귀엽죠, 얘. <laughs> 이렇게 다육이들도 같이 키우고 있고, 제가 드디어 이 리네아리스 호야도 제가 열대야님께 사가지고 한 몇 개월을 물꽂이로 뿌리를 키우다가 드디어 흙에다가 심어줬어요. 엄청 길어졌거든요. 엄청 길어졌는데 얘가 흙에다가 심으면 죽는다는 분도 계셔가지고 조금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와중이지만 그래도 잘 살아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또 이렇게 예쁜 프릴팟에다가 심어줬어요. <laughs> 이 리네아리스가 나중에 호야가 꽃이 피기도 하는데 아직까지는 햇빛을 많이 보여주지 않아서 꽃은 만들고, 만들고 있지는 않지만 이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뿌리들이 다 나왔어요. 그래갖고 리네아리스 호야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저도 예쁜 팟에다가 심어보았습니다. <laughs> 귀엽죠? 그리고 뒤에 알라모올레는 너무 커져서 이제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커요. <laughs> 그리고 제가 항상 맨 위에다가 올려놓는 마큘라타는 여전히 이렇게 치렁치렁하게 가지를 만들고 잘 자라고 있어요. 제가 마큘라타가 너무 좋은 이유가 얘는 그냥 정말 순둥순둥하거든요. 다른 베고니아랑 달리 정말 너무 순둥순둥하고 예뻐가지고 제가 지금 잘라가지고 되게 많이 물꼬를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가지 하나를 잘라가지고 물에다 그냥 담가 놓으면은 뿌리가 나오거든요. 얘는 아까 그 물꽂이 해놨던 애인데 이렇게 목고니들은 가지를 잘라서 물에다가 담가 놓으면은 뿌리가 금방 나와서 이대로 심어주면은 또 금방 하나의 또 나무가 된답니다. 마큘라타처럼 쉽고 예쁜 고니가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최애 고니로 등극하였습니다. 그리고 얘는 골든걸이라는 베고니아인데요. 얘는 얼마 전에 올레나님네 갔다가 잘라주셨는데 물꽂이 해놨더니 얘도 뿌리가 금방 나왔어요. 심어주면은 또 엄청 잘 자라겠죠? 이 골든걸 베고니아는 아주 정말 연두빛이라서 아주 이 사이사이에다 놓으면은 상큼한 색깔을 만들어주는 베고니아네요. 골든걸도 물에다가 꽂아 놓으면 이렇게 미친 듯이 <laughs> 뿌리가 잘 나온답니다. 정말 빨리 자라는 베고니아 같아요. 벌써 이파리가 하나 두 개가 나왔어요. <laughs> 금방 나무가 되겠습니다. 빨리 자라는 식물을 제가 좋아하는데요. 왜냐면은 잘라서 나눔하기가 너무 좋아서요. 제가 콜레우스 같은 경우는 잘라서 삽수로 정글시아의 사은품으로 많이 드리고는 하는데요. 얘는 얼마 전에 정말 조금 했었던 워터멜론 콜레우스인데요. 그 전에보다 훨씬 많이 컸죠? <laughs> 얘도 이제 두 개가, 가지가 두 개가 됐으니까 이 위에를 하나씩 잘라주면은 이제 가지가 두 개에서 네 개로 되겠죠? <laughs> 그러면 점점 점점 이제 늘어가면서 아주 풍성한 나무가 되어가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잘라서 또 이제 두 개밖에 안 나오겠지만 나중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자란 아이들이 삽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삽수를 나누는 재미가 또 꿀재미랍니다.
워터멜론 콜레우스입니다. 그리고 얘는 스트로베리 스타 칼라디움 에스피라고 부르던데요, 요즘에. <laughs> 얘는 좀 작게 시작했죠. 근데 이파리가 그 전에보다는 한 두 배 정도 컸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커질 것 같지는 않지만 농장에서 데리고 올 때 엄청 커진다고 얘기를 듣고 데리고 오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아주 아주 큰 잎을 또 좋아하지는 않아서 지금도 아주 예쁜 것 같습니다. 새 이파리 계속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이게 이파리가 빨갛게 변하는 것들이 요즘에 좀 나온다고 해요. 이게 형질이 좀 변하는 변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음, 칼라디움 변종들이 그렇게, 음, 비싸게 세계적으로 거래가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킵해 두시면은 언젠가 <laughs> 비싸게 또 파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이거는 칼라디움 스트로베리 스타가 아니라는 얘기도 하시는데 어떤 분이 이거를 크게 크게 지금 농장에서 키워 보셨는데 칼라디움 스트로베리 스타가 맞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에 대한 논쟁이 조금 있는 식물이기는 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어쨌든 예쁘면 되죠. <laughs> 저는 이 스트로베리 스타 칼라디움 에스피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귀여워요. 조금 더 빨리 커지면 좋겠지만 여름이 되면은 더 예쁘고 순둥하게 커질 겁니다. 얘는 반딧불이 머위인데요. <laughs> 진짜 빨리 자라네요. 얘 이렇게 빨리 자라는데 아직까지 농장에서는 다 크지 않았다고 농장에서는 아직 못 받아오고 있습니다. 품절 상태더라고요, 다. <laughs> 얘 약간 우주 같잖아요? 어, 신기하죠? 반딧불이 머위도 정말 순둥순둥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정말 순둥순둥하고 햇빛만 잘 보고 물만 잘 챙겨주면은 이 무늬가 아주 이렇게 환상적으로 나오는 아주 순둥하고 키우기 쉬운 식물이네요. 지금 들고 있기가 아주 무거울 정도로 아주 큰, 제가 조금 큰 화분에다 심어줬거든요. 그런데도 <laughs> 그만큼 또 빨리 크는 아이가 이 반딧불이 머위네요. 와, 이 우주의 무늬를 보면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진짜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반딧불이 머위. 물 많이 먹어요. 그리고 햇빛 아주 강한 곳에 두셔야지 무늬가 잘 나와요. 반딧불이 머위 무늬가 잘 안 나온다는 분들은 햇빛이 조금 더 강한 곳에다 두고 물을 더 잘 챙겨봐 주세요. 그러면은 물 먹고 난 다음에 햇빛을 보면은 훨씬 무늬가 잘 나오더라고요. 신기하죠? 완전 우주의 식물 같아요. 예쁘네요. 창틀에서 키우는 아이들인데요. 저는 이 약간 시들시들한 애들은 이렇게 햇빛이 잘 드는 창틀에서 키운답니다. 그러면은 햇빛을 하루 정도만 잘 받아도 아주 예뻐져요.
그리고 요즘에 꽃을 마구마구 또 만들고 있는 미니바이올렛 아주리트예요. 얘도 유약분에다가 얼마 전에 분갈이를 해줬고요. 제가 <laughs> 이파리를 좀 듬성듬성 잘라줬더니 어, 꽃은 잘 나오는데 약간 잎이 그렇게 썩 예쁘지는 않네요. 그래도 꽃이 미바는 있는 게 예쁜 것 같아요. 미바 꽃이 안 필 때는요, 조금 더 밝은 곳으로 옮겨주시고요. 어, 나뭇잎이 너무 많진 않은지 잎을 조금 잘라내 주시면은 꽃이 또 핀답니다. <laughs> 지금 여기 위에도 올라와 있고 계속 피고 있는데 이 꽃 보려고 데리고 있는 게 미니바이올렛 같아요. 미니 바이올렛이 참 꾸준히 꽃을 뽑아내주는 효자 식물인 것 같습니다. 얘는 아주리트예요. 그리고 얘는 플럼 랭보너인데요. 드디어 얘도 꽃을 만들고 있기는 하네요. 근데 꽃이 어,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아주 장미꽃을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피면은 여기 하얀색 무늬가 있는 게 보일 것 같기는 한데 아직까지 무늬가 보일 정도로 피지는 않았어요. 제라늄도 굉장히 아주 귀여운 식물들이고, 식물이고 이 제라늄은 병충해도 없고 잘 죽지 않는데 여름만 잘 버티면은 아주 순둥순둥한 식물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제라늄도 저희 집에서 항상 하나씩 끼어 있는 식물 중에 하나예요. 제라늄 플럼 랭보너. 그리고 얘는 스킨답서스 마블퀸인데요. 얘가, 어, 얼마 전에 정글시아에서 팔렸는데 그 아이보다 얘, 저희 집에서 키운 아이는 좀 더 하얀색 무늬가 많아요. 근데 그 아이가 조금 더, 어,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조금 허여멀건하게 <laughs> 햇빛이 없어서 좀 질린 것 같고요. 그래도 나름 예쁘긴 하, 하죠, 얘도. 저도 얘 되게 오랫동안 길러가지고 잘 자란 아이들은 잘라서 이제 삽수로 선물을 해드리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초록색이 조금 더 진하게 나오면은 대비가 돼서 더 예쁜 무늬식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순둥한 식물이 어딨나 싶어요. 스킨답서스 진짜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레우스도 얼마 전에 조금 잘라서 나눔 삽수로 좀 해드렸고요. 지금은 이제 얘는 오레우스 같은 경우는 느려가지고 이제 더 이상의 삽수는 조금 더 기다렸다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끝에 자른 거 보이시죠? <laughs> 나중에 또 자라면은 잘라서 삽수로 나눔을 하겠습니다. 정글시아에서. <laughs> 그리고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자라고 있는 블랙 금전수는 되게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얘 왜 안 <laughs> 보여드렸냐면요, 이파리에 까만색이라서 먼지가 되게 잘 보여요. 그래갖고 먼지가 약간 뽀얗게 있어가지고 안 보여드렸는데, 얼마 전에 제가 맥주를 먹다가 남겨가지고 <laughs> 맥주를 행주에다 묻혀가지고 닦아줬더니 이파리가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깨끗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반짝반짝해지니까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얘는 판매할 때 광택제를 뿌려가지고 주시거든요. 그러면 한동안은 진짜 반짝반짝하게 예쁜데 그게 먼지가 쌓이면은 좀 조금 얘가 멋있는 게 조금 바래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광택제를 또 살까 하다가 굳이 그렇게 인위적으로 광택을 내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냥 보고 있었는데 맥주로 닦아줘도 이렇게 와, 이렇게 광택이 나는 거는 또 처음 알았네요. 박카스로 닦아주긴 했는데 박카스는 굳이 이렇게 집에 없어가지고 <laughs> 먹다 남은 맥주 같은 거 있으시면은 이파리 이렇게 묻혀서 닦아주시면은 잎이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빛난다는 거 너무 귀엽죠. 블랙 금전수도 참 귀여운 아이인 것 같아요. 근데 자꾸 요즘에 제가 얘를 안 찍어주게 된 거는 그 먼지 때문인데 맥주로 아주 새 사람이 된, 아니 새 식물이 된 블랙 금전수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진짜 이파리 하나만 이렇게 똑 따가지고 넣어놓으면은 조그만 잎이 나오거든요. 그게 너무 귀엽고 재밌어요. 그리고 엄청 순둥순둥하답니다. 빛 없는 데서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칼라디움이 몇 가지가 이제 깨어났는데요. 얘는 문라이트고요. 작년보다 재웠더니 조금 커지기는 한 것 같아요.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서 안 심으려고 그랬는데 예쁘죠 또.
자리를 많이 차지해도 심을 수밖에 없는 아이가 또 칼라디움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예쁜 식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